로또백입니다. 네, 로또배기 최종 예상수를 금요일 올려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로또배기가 작업을 하다가 부랴부랴 올라왔습니다. 대충 마무리 지어놓고 올라왔고, 로또배기 마지막 최종 예상수 반자동수 족보조합을 많이 기다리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미안하게도 생각합니다. 네, 한 주의 마지막, 그죠? 토요일 로또 추첨일 대박을 향해 우리 같이 한번 폭주 기관차, 그죠? 로또 1등 본점을 향하는 기차에 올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번 주죠. 굉장히 로또배기가 아쉬워했던 게 그겁니다. 이 족보조합이었죠. 그죠? 그리고 요렇게 추천드렸고요. 단번대 2, 5, 6, 8, 10을 추천드렸고 2번이 출연했죠. 그걸 떠나가지고 이거 보이시나요? 무려 7수 당첨번호가 다 들어있었어요. 로또배기 이렇게 찾았고 이렇게 추천을 드렸잖아요. 그죠? 근데 이 안에 다 들어있었습니다. 자, 찾아볼까요? 2번, 19번, 26번, 31번, 38번, 41번, 보너스볼까지 7개. 아, 그죠? 아, 맞죠? 로또배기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만약에 이번에 2번을 보고 있다. 그럼 여기 수에서 이웃수, 그죠? 당번을 가져가거나 이웃수를 가져가라 했는데 보세요. 20번의 이웃수 19번입니다. 맞습니까? 그죠? 40번의 이웃수 뭡니까? 41번입니다. 42번의 이웃수 41번이고요. 자, 33번과 지난수 31번. 그죠? 예. 아쉽죠? 안에 7수가 다 들어있었습니다. <laughs> 네. 아, 요거는 반자동수 추천을 드렸던 거고요. 역시나 번호가 이렇게 들어있었고요. 첫 번째 추천드린 당번과 보너스볼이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로또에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34번만 당번으로 나왔다면 괜찮은 결과가 나왔을 것이다. 그죠? 아주 좋은 결과가 나왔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간단 복귀는 여기서 마치고요. 이번 주부터 반자동수 추천은 ABCD 그룹에서 뽑아서 그렇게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입니다. 기다리셨죠? 네, ABCD 그룹이고요. A 그룹 같은 경우는 5, 6, 8 로또베이가 추천드린 단번대가 다 들어가 있네요. 여기 그죠? A 그룹에. 그리고 B 그룹에 역시나 7번 들어가져 있고요. 그죠?
5, 6, 7, 8, 10 A그룹, B그룹 다 들어가 있네. 그죠? 이렇게 들어가 있고, 지금 강력하게 추천드린 거는 7번대죠. 7복입니다. 10궁 7복이 굉장히 핫하다. 그래서 조합에 7번대가 들어있는 조합을 꼭 하셔야 된다. 한 수나 두 수 정도 가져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흐름상으로는 17번과 37번이 굉장히 잘 잡혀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추천드릴 게 뭐냐면 8번, 그죠? 8번은 그대로고, 16번 16번 <clears throat> 제외 빠졌고, 24번 A그룹에 들어가 있고, 32번이 D그룹에 들어가져 있고요. 40번, 네, 요 다섯 수. 근데 요 16번이 여기 들어갔죠. 제외. 그래서 빠지고 있다는, 8번, 24번, 32번, 40번 중에 조합이 꼭 한 수 정도 가주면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출 예상입니다. 로또배기 출 예상입니다. 이거 보시고, 그렇다면은 7, 8번 잡아가셔도 되고, 그죠? 17번, 24번 가져가셔도 되고, 24, 27 이런 식으로 두 수 챙겨 가셔도 괜찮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죠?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려야 될 게 뭐냐면, B그룹에서 저번 주 회차 2등 번호까지 다 들어있었습니다. 그죠? 6수가 다 들어있었어요. 2번만 A그룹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요 핫해도 어쩌면 이번에 나와봐야 1에서 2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B그룹이. 왜냐, B그룹이 대거 출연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회차 B그룹을 나오긴 나올 건데, 출연하긴 출연할 건데, 3에서 4수가 아니라 2에서 3수, 그죠? 보통 요 정도로 B그룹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조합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외되는 거를 로또배기가 적어놨었는데 잠시만요. 로또배기가 확실하거나 좀 확률이 높은 거 가져오잖아요. 그죠? 제궁에서 8궁에서 잡혔는 8궁 번호인데요. 자, 8궁의 첫 번째 궁입니다. 로또배기가 적어드리면 1번, 9번, 17번, 25번, 33번, 41번이 약하게 잡힙니다. 네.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80에서 이렇게 약하게 잡히는데요. 그게 1번 여기 있고요. 9번이 C그룹, 그리고 17번이 B그룹이죠. 예상수에 들어가 있는 거, 그죠? 그리고 25번 B그룹, 33번 D그룹, 그리고 41번이 B그룹입니다. B그룹이 세수나 이렇게 잡힙니다. 요 세수 빠지면 나머지 수에서, 그죠? 나머지 수에서 2에서 3수 챙겨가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족보조합입니다. 이번에 나와야 될 수들이 보시게 되면은 7번대 27번이 딱 하나만 들어가 있나요? 그죠? 그리고 2월수 전회차 당번으로 보게 되면 17번 또 들어가 있네요. 그죠? 17번 들어가 있고, 일단 여기 17번 들어가 있고, 2월수는 41번, 그리고 26번, 38번, 31번, 쭉 34번, 쭉 19번, 2등 번호가 들어있네요. 그죠? 들어있는데 여기서 <clears throat> 챙겨갈 거를 보시게 되면, 자, 38번이 또 있네. 그죠? 있고, 자, 8번대에 28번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자, 27번 여기 들어가져 있고, 31번에 이웃수 32번 들어가져 있고요. 32번 같이 들어가 있네요. 그죠? 32번 들어가져 있고, 자, 35번 지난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요 16번이 예상수에 들어가 있는 번호고, 그죠? 자, 그래서 첫 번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5번대를 보시면 5번이 스타트 번호다. 그러면 5번, 자, 시작되죠. 그죠? 그 38번 2월 잘 되잖아요. 그죠? 그럼 38번을 가져옵니다. 근데 여기 보면 7번대 요것도 27번 요것도 괜찮아요. 그죠? 27번 요것도 괜찮고요. 지금 세수가 이렇게 잡혔고요. 24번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가져가게 되고, 15번, 14번, 14번, 19번 나왔으니까 17번, 17번. 아, 이게 17번 제공으로 잡히고, 17번, 17번, 27번, 37번, 37번. 연번을 넣어볼까요? 연번을. 5번, 5, 24, 27, 5, 18, 57, 55, 54, 59, 43, 26, 27, 24, 27, 28. 연번을 넣어버릴까? 28, 28, 28번을 넣어버릴까요? 5, 24, 27, 28, 32, 38 이렇게 잡을까요? 이렇게 되면은 번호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요거 모양이 안 예쁩니다. 그죠? 저번 주 회차를 잠깐 보시게 되면은 2번, 19번, 그죠? 2번, 19번, 26번, 31번, 38번, 41번입니다. 아, 2자 모양이었네요. 그죠? 아, 요즘에 로또배기가 말씀드린 대로 3자 모양을 하시라고 로또배기가 그런 식으로 조합하라고 말씀드리니까 이상하게 또 3자 모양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계속 3자 모양 나오다가 로또배기가 공개를 하고 그랬더니 이렇게, 예, 이런 모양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확률적으로는 지금으로서는, 그죠? 지금 패턴이 바뀌었다 하면은 요것도 번개 모양으로 출현할 확률도 있겠다. 그리고 보여지네요. 그죠? 살짝 아쉬운 3자입니다. 그죠? 여기서 하나 딱 가면은, 그죠? 그래도 3자를 가져갈까? 38번, 32번, 27번, 24번, 5번, 5, 24, 5, 21, 24, 22, 22, 24. 요렇게 가면은 딴, 딴, 딴. 22, 24, 22, 24, 22, 24로 갔다가 요렇게 하면은 3자 모양이 되네요. 그죠? 자, 5번, 5번, 22, 24, 지난 수들. 그리고 나서 바로 32로 가고요. 32로 가고 37, 38 하면은 3자 모양이 나옵니다. 그죠? 3자 모양 나오죠? 이런 3자 모양 나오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조합은 5번 스타트 조합에서 38번과 38번을 가져왔네. 그죠? 5번 스타트 5번하고 38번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5번, 22번, 24번, 32번, 37번, 38번, 38번 연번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6번 스타트다. 6번. 자, 여기에서 40번 괜찮죠, 그죠? 40번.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이런 어떤 3자 모양이 만들어질지. 14번 또 흐름상 지금 괜찮아요, 그죠? 흐름상 괜찮고, 6, 14, 24, 6, 14, 24, 6, 14, 24, 27, 37 하면 6, 3자 모양 나오네, 그죠? 6, 14, 24, 27, 6, 14, 24, 27, 37, 40. 좋습니다. 두 번째는 6, 14, 24, 27, 37, 40. 이렇게 두 번째 게임 만들어 봤고요. 자, 세 번째는 럭키 세븐이네요. 그죠? 7번, 7번입니다. 그죠? 아, 이거 괜찮고요. 이웃수 21번, 22번, 72, 71, 73, 74, 14, 7, 7번, 30, 34, 공합수 36번이네요. 37, 요렇게 잡으면 37로 끝나는 걸로 해볼까요? 그럼 8번대가 들어가야 되는데 28번 들어가지고, 7번, 5번, 15번, 요쪽 라인에 나와줘야 되는데, 그죠? 이쪽 라인에 18번을 넣게 되면은 7, 18, 7, 17, 17번. 좋네. 아, 누운 3자 좀 좋습니다. 자, 7번 스타트는 7번, 그 다음에 17번, 그 다음에 28번, 32, 34, 32, 34, 37로 끝나는 7번대가 세수가 들어갔어요. 럭키 7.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자, 8번대로 가게 되면 8번 스타터 34, 40, 29, 28, 28 있네, 그죠? 8, 28 들어가게 되고, 27, 28, 87, 87, 87, 28 들어가야 되고, 39, 40, 39, 40 이렇게 연번으로 가져볼까요? 이렇게 되고, 37 이렇게 되면 8, 17, 28, 39, 40 이렇게 되는데, 요 라인에서 31이 나왔었고 38도 나왔었고 그 이웃수 이렇게 되고 32, 32, 87, 87, 32 이렇게 하면, 아, 조금 위에 2가 벌어진 3자가 나오긴 나오는데, 8번, 17번, 28번, 32번, 39, 40 이렇게 돼요. 그죠? 이렇게 안 예뻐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빠지고, 8번이 스타트한다. 8번 스타트 그냥 위에는 꺼지고, 위에는 꺼주고, 8, 그 다음에 28번 챙겨온다 했잖아요. 그죠? 28번 가져오고, 34, 34를 그대로 가져오고, 34, 40, 8, 28, 34, 28, 28, 25, 25 제외인데 약하게 보고, 24, 28, 27, 28, 26, 28, 26 2월수 하나 놓고요. 자, 여기때 끝났어요. 나머지는 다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0, 1, 2, 3, 4, 5에서 다 들어가야 돼요. 그죠? 0, 1, 2, 3, 4, 5에서 들어가줘야 됩니다. 이게 됐기 때문에, 오버했기 때문에, 32, 32 이거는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둘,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43. 아, 요렇게 궁합 요렇게 내야겠다. 그러면 둘, 넷, 여섯 나왔습니다. 그죠? 3자 모양 나온지 볼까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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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습니다. 그죠? 아주 좋게 잘 나왔어요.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8번 26, 28, 32, 34, 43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이렇게 잡아보고 마지막 10번 스타트입니다. 그래서 10번 스타트 하게 되면 자, 32, 38, 32, 33, 38. 아, 번호가 너무 좋은데요. 32, 33, 38 이렇게 가져와 버리면 10, 12, 10, 11, 10, 13, 14, 14. 네, 마지막 10번 때 20번을 가져가 볼까요? 20번. 그렇게 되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3자 모양 나오나요? 정확한 3자 나오네. 그죠? 그래서 10번. 자, 10번 때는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봤습니다. 10번, 20번, 32, 33, 35, 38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족보조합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로또배기 방법대로 얘대로 추천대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로또님들 보고 계신 분도 있죠. 이렇게 중복수만 챙겨갈래? 그러면 중복수만 이렇게 챙겨가서도 괜찮습니다. 전회차 보셨죠? 당번이 몇 수나 들어있었죠? 네, 1등번호 다 들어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있는 수들만 챙겨가도 괜찮겠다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보시고 조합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거는 반자동수 추천입니다. 네, 이번 주부터 ABCD 그룹에서 챙겨가는 걸로 말씀을 드리죠. 좀 체크가 좀 많이 아쉬웠는데, 그죠? 체크를 많이 못 해드렸는데, 일단 7번대를 하나 가져가야 됩니다. 그죠? A그룹에 가져가도 되고 B그룹에 가져가도 되는데 B그룹이 확률이 더 높죠. 그럼 7번입니다. 그죠? 그러면 7번, 첫 번째 7번 이렇게 가져가고, 그죠? 그 다음에 한 수 골랐습니다. 그죠? A그룹이 많이 안 나왔어요. 그죠? 그러니까 또 27번도 있고, 18번도 있고, 22, 24, 상수번대가 나와줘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22, 7, 22 챙기고요. 여기서 7번, 17번, 43번, 43번 이렇게 첫 게임은 7, 22, 43 이렇게 추천드리고요. 그러면 7번하고 22번 A그룹이고 다시 43번 B그룹 왔습니다. 그죠? B, A, B로 다음 때 첫 번째로 세 게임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그죠? 이렇게 해서 해봤고, 두 번째는 10번 스타트 하겠습니다. 10번 A, B 그룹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34번 역시나 B 그룹을 가져왔고, 마지막 A 그룹에서 37번, 네, 이런 식으로 조합을 반자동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반자동 추천드리고, 적어보면요. 7번, 22번, 43번과 10번, 34번, 37번, 네, 이렇게 했고, 세 번째 반자동을 5개 추천드리는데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5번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그죠? 5번. 자, 5번 스타트. 5번 가져왔습니다. 자, 5번 한 수 가져왔기 때문에 여기서 요것도 괜찮고, 37번을 가져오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는 A, A입니다. A고, 마지막 B그룹. B그룹에서 14번, 14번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세 번째는 5, 14, 37 이렇게 잡았고요. <clears throat> 여기는 이번에는 42, 43 잡고요. A그룹의 8번을 잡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죠? 소수, 3배수, 합성수가 이렇게 딱 나오네요. 조합이. 그죠? 여기도 소수, 소수, 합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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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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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성수 이렇게 했네. 그죠? 3배수 이렇게 추천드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뭘로 할까요? 5, 6, 6, 지금 5, 6, 6이 없었네. 그죠? 6, 6번 가져오고요. 6번 가져온데 지금 7번대가 안 들어가있네. 7번대 다 들어있어야 되는데 한 수씩. 그죠?
6번, 27번 좋습니다. 6번, 27번 되고 27번, 27번, 27번과 28번, 26번, 27번, 29번, 27, 29, 30, 31, 32, 32, 6, 27, 32, 38, 6, 27. 좋습니다. 6, 6, 27, 38로 이렇게 5게임 추천드리겠습니다. 로또배기를 이런 식으로 반자동을 추천드려요. 38이 여기 있네요. 그죠? A, A, C로 이렇게 넣습니다. 조합하실 때 항상 로또배기 말씀드리지만 B그룹 고르고, 여기서 지금 이번 주는 2에서 3수 약하게 보고 있어요. 원래는 얘는 기본이 3에서 4수인데 2등 번호가 다 들어있었기 때문에, 다 출연했기 때문에, 다 출했기 때문에 멸악은 아니면 한 두 수 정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로또배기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여기서 2에서 3수 고르고 나면 넘으로 옵니다. 그죠? A에서는 1에서 2수 고르고, C에서 1에서 2수 고르고, D에서 0에서 1수 고르고, 얘는 제외입니다. 그죠? 제외인데 13, 16번이 많이 보였어요. 그죠? 많이 보였고, 38번과 궁합은 여기 35번 A그룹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32번이 D그룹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참고하시고 반자동수 뽑아가신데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금요일날 올려달라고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로또에 다른 일을 제껴두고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니까 보시고 상박하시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로또 드디어 하루로 다가왔고, 그동안 우리 열심히 또 분석하고 나름 그죠? 공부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2024년 뼈를 크게 외치고 로또배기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된다 된다 하면 된다. 로또 1등 화이팅! 네, 우리 로또도 화이팅입니다. 로또배기도 화이팅이고, 어여 로또배기가 상박해서 우리 로또님들에게 이벤트도 진행하고 많은 분들과 더 함께하고 싶은 로또배기입니다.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로또배기는 1122회 정말 정말 대박나는 기쁜 소식 가지고 우리 로또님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